아니야, 감성 있어, 감성 있어. 감성 있었어.
동네방네 다 얘기하고 생일 생일이야?
양치하고 설거지하고 출발하겠습니다. 지금은 8시 6분이니까 딱 맞아요.
좀 일찍 도착했다.
안녕하세요. 일찍 나오셨네요.
운동 마치고 집 가는 길입니다. 조금 추운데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제 아침은 이겁니다. 룸메이트 현미볶음밥. 그냥 이채로 먹으면 돼요. 일단 빨리 운동복 빨래 돌려놨고요. 이거 30분 지나면 딱 널고 탁 나가면 정확하게 맞을 거예요.
<laughs> 이불 정리 하나도 못했네. 아, 조금 복잡한데 이쪽 위로 올라가셔야 되거든요.
<laughs> 플래시가 터졌어. <laughs> 아니야, 감성 있어, 감성 있어. 감성 있었어. <laughs> 아, 갑자기 플래시가 터진다, 그렇게. <laughs> 와.
이게 근데 2 for 1이라 나도 하나 사.
<laughs> 좋아.
난 필요 없는데.
<laughs> 아, 왜 자꾸 플래시가 플래시 어떻게 꺼트리지?
내일잖아.
모르겠네. <laughs> 그냥 해. <laughs> 좋아. 짠 한번 해.
아, 짠!
짠.
이 캐틀벨 잘 들게 생긴 손으로.
보내줘야 돼.
지금 막차예요. 1호선 막차. 막차 타야 돼. 빨리빨리 갑시다.
빗소리. 지금은 오전 6시고요. 하체하러 가는 길입니다. 3월 21일에 왜 영하권의 기온이 나타나는 거지?
아, 다은이 인스타 해야겠다. 다은 데일리 다이어리?
맞아. 감사합니다. 오늘 아침입니다. 패션 후르츠 청 넣었고 보이나? 그래놀라랑 코코넛 청크. 어제 먹었던 오리고기가 아직도 배가 불러요.
아, 맛있겠다. 아니, 동네방네 다 얘기하고 다녀. 생일이야? 아니. 여러분, 차가워요.
이 시간대 1호선은 아무도 없군요?